원장님, 혹시 장원영 씨 데뷔 초랑 지금 모습 보셨을까요?
네, 봤는데 요즘도 커뮤니티에 데뷔 초사진하고 현재 뭐 민낯 사진 비교하면서 쌍꺼풀 생긴 것 같다, 광대가 좀 바뀐 것 같다 이런 얘기 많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정연익 원장입니다. 오늘은 데뷔 초 모습과 비교해서 얼굴 변화가 많다는 이야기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 아이브의 장원영님이죠. 얼굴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원영 씨라고 하면 솔직히 제가 진짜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연예인 중에서 꽤나 상위권에 위치한 분이거든요. 데뷔 초에는 귀엽고 부드러운 그런 인상이었는데 최근에 보니까는 되게 시크하고 고급스럽고 막 청순미도 느껴지고 여러 가지 느낌들이 다양하게 좀 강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느끼기에는 그야말로 이런 완성형 같은 그런 얼굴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장원영 씨는 얼굴이 전체적으로 아주 매끄러운 계란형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구조들이 이루는 비율이 이상적이라고 얘기하는 황금형의 비율을 가지고 있죠. 얼굴 윤곽도 다 둥글고 부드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아름답고 여성스럽고 그러면서 동시에 순하고 어려 보이는 그런 매력을 느끼게 만들어서 키는 크고 굉장히 시원한 몸매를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한편으로는 고급스럽고 성숙미 있고 섹시해 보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순하고 귀엽고 어려 보이기도 하고 다양한 느낌으로 꾸밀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는 외모로 보입니다. 눈은 크고 선명하고 눈꼬리도 살짝 올라가 있는 귀여운 고양이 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쌍꺼풀 라인이 과하지도 않게 보이면서 또렷해서 아름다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중안면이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느끼기에 코가 뭐 그리 높고 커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상당히 높은 코끝이죠. 그리고 그와 잘 어울리는 여성스러운 콧대 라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표정에 따라 다양한 매력을 보이는 예쁜 입술 라인도 상당히 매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정면, 측면, 뭐 어느 쪽에서 보더라도 매끄럽게 보이는 얼굴 라인과 예쁘게 자리 잡은 얼굴의 각 구조가 과하지 않게 조화를 잘, 잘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미소 지을 때 느껴지는 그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아름다운 인상이 모든 사람의 워너비라고 느끼는 그런 얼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양 사람들은 눈두덩이에 지방도 있고 쌍꺼풀 라인이 없는 분도 많죠. 그리고 있다 해도 유착이 약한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눈두덩이가 볼륨이 있고 유착이 약한 쌍꺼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쌍꺼풀 수술과 필요에 따라서 눈매 교정 수술을 통해서 라인 높이를 높이고 좀 시원해 보이는 눈매를 만들 수가 있죠. 사진만 봤을 때는 어렸을 때의 그 도드라지는 느낌이 얼굴 살도 일부 포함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환자분들 중에서 병원에 광대 수술을 하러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얼굴에 살이 좀 많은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의 경우는 얼굴에 있는 지방 조직을 정리해주고 처져 있는 조직을 리프팅해서 올려줌으로써 얼굴 골격을 뚜렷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 과정에서 얼굴이 상당히 작아 보이는 효과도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환자분에 따라서 또 골격이 도드라지는 분도 있거든요. 골격이 큰 분들의 경우라면 광대의 뼈를 축소해준다거나 얼굴 뼈를 줄여주는 윤곽수술을 통해서 그런 변화를 낼 수가 있겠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무리 스타일링을 잘해도 그 골격을 크게 벗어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얼굴이 크고 살이 많은 분들은 결국에 가서는 수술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겠죠. 간단한 시술들도 있는데 그런 시술들조차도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충분한 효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 시술보다 더 큰 효과를 주기 어려운 스타일링만으로 가능할까? 사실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스타일링만으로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장원영님은 데뷔 초와 비교해봤을 때 쌍꺼풀, 광대, 턱선 이런 얼굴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부드럽고 정돈된 느낌으로 변해가면서 완성형의 아름다운 미모로 자리 잡은 대표적인 사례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 자체로도 비주얼 완성도가 아주 높았지만은 이렇게 세부적인 변화가 더해져서 지금의 이 아름다운 우리가 완성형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장원영의 미모가 만들어졌다는 평이 많죠. 그럼 다음 분석도 기대해주세요. 저는 디아이성형외과 정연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